안녕하세요. 마음으로 청지사 유중원입니다. 오늘은 아카이브라는 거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홈페이지를 보다 보면 주 메뉴에 아카이브라는 말이 나오고 뭐 연도가 나오고 아카이브가 나오는 그런 경우들이 있는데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차입니다. 홈페이지에서 보면 자주 보이는 아카이브, 그리고 두 번째 아카이브가 뭘까, 그리고 아카이브와 도서관의 차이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고양시 청소년재단에서 5월 28일 날 축제를 실시를 하는데요. 우리 축제 홈페이지에 보면 홈페이지 끝에 이렇게 써 있어요. 2021 아카이브라고 적혀져 있는데요. 자, 이게 뭐냐면 2021년도에 축제를 진행한 내용들이 거기에 파일 형태로 게시판 형태로 올라가져 있는데요. 그걸 이렇게 어떤 역사 기록물 같은 이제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똑같이 청소년 정책 분석 평가센터라고 되어져 있는데 여기 또한 이렇게 아카이브라고 되어져 있어요. 아카이브라는 뜻은 세부적인 내용은 뒤에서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카이브가 뭘까요? 자, 기록 보존소라고 한국말로 표현할 수 있고요. 영어로는 archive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개인, 정부, 관공서 및 단체가 활동하면서 남기는 수많은 기록물 중에서 가치 있는 것을 선별하여 보관하는 장소 또는 그 기록물 자체를 이르는 말이 아카이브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각종 관공서, 방송국, 회사, 병원 등의 기록물 보관실을 생각하면 이해하기가 쉬울 듯 합니다. 병원에서의 아카이브를 한번 자세히 살펴보면요. 과거의 진료 차트를 수배하여 찾아보게 되는데 이 진료 차트가 보관되어져 있는 기록 보관실을 바로 아카이브라고 얘기를 합니다. 기록물 보관 담당자를 archivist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일부 전산화가 되지 않는 관공서, 학교, 병원 등에선 아직도 기록물 보관 담당자인 archivist를 두고 있다라고 합니다. 영구 기록물 관리 기관인 국가기록원에 이런 archivist가 존재합니다. 사서는 도서관의 경영과 관리를 맡으면서 문헌을 수집, 정리하여 이용자에게 정보를 제공하는 직업 또는 사람을 가르치는데 사서와 기록물 보관 담당자는 엄연히 다른 직업이 되겠습니다. 자, 아카이브와 도서관의 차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카이브의 그 기록물들은 보통 복사되거나 출판되지 않으며 일종의 고유성을 지니는데요.
도서관에서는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출판된 도서물을 분류하여 보관, 대여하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대다수의 기록물 보관실은 서랍 형태의 수납 구조를 선호하지만 도서관에서는 책장은 그냥 책장에 도서가 오픈되어 있는 형태로 꼽혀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경찰청의 증거물 보관실이 하나의 예가 될 수 있고요. 도서관은 일반 도서관의 도서 보관 그런 형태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산 자료로 되어져 있는 자료들이 있을 텐데요. 원본 자료의 고유성과 손실 시 대체 불가능 정도가 매우 높을 경우에는 일반적인 사유로는 열람이 금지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도서관의 이북 같은 경우는 일정 기간 대여 및 열람이 가능하게 됩니다. 아카이브에서는 모든 기록물은 결국 사람의 손이나 공기가 접촉되면 풍화되기 때문에, 그리고 물론 그런 사유에서 좀 더 자유로운 현대의 자료라 하더라도 개인 정보 유출이나 법적 근거에 따라서 열람이 제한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도서관에서는 모든 책들이 자유롭게 대여 열람이 가능합니다. 종종 증거 인멸을 막기 위해서 아카이브가 사용되어지기도 합니다. 자, 지금까지 아카이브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